작은 회사들이 아직 실적이 없기 때문에 PG사에 승인 받는 과정도 되게 어렵고 그다음에 한도도 증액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작은 회사에 유연하게 작용한다는 거, 저는 그게 가장 큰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1인 기업 중소기업을 위한 AI assistant 솔루션 제공하는 원더스랩 대표 한혜선입니다. 이 pivoting하기 전에 저희가 교육 서비스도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때부터 저희가 페이플에 가입해서 쓰고 있었는데 저희가 pivoting하면서 굉장히 잘 쓴 기능 중에 하나가 링크 결제 기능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B2B로 넘어오면서 런칭하자마자 구독이 붙지 않았는데 구독 개발한 지가 몇 주 안 됐거든요, 저희가. 그 전부터 매출이 발생할 수 있었던 게 그 링크 결제 덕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런칭하자마자 연간 구독자들이 생긴 이유가 다 링크 결제 덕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시장 테스트를 할 때 되게 많이 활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노션에다가 가격 프라이스 가격판을 만든 다음에 버튼에 링크 삽입을 링크 결제를 이용해가지고 그걸로 결제가 일어나는지도 테스트를 했었고, 지금은 이제 구독이 붙으면서 네, 구독으로 해서 이제 월 구독자도 생기고, 그 전까지는 저희가 연 구독만 해가지고 연 비용을 아예 통으로 받아서 진행했었거든요. 그래서 월 구독자들이 생기면서 연 비용이 부담스러운 분들도 저희 서비스로 유입될 수 있게 하는 이런 부분이 좀 달라진 것 같고요. 그다음에 해외도 저희가 유튜브 운영하면서 해외 트래픽이 굉장히 사실은 많아요. 네, 그래서 해외 고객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 해서 해외 고객을 빨리 구독을 이제 결제할 수 있게 붙이면 구독 전환이 될까? 이걸 테스트 해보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해외 결제를 가장 빠르게 맞춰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계속 테스트 진행을 해보고 있거든요. 결제 관련해서도. 하나는 우선은 작은 회사들이 아직 실적이 없기 때문에 PG사에 승인 받는 과정도 되게 어렵고 그다음에 한도도 증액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런 부분이 굉장히 작은 회사에 유연하게 작용한다는 거, 저는 그게 가장 큰 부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한도를 뭐 500만 원을 받았는데 증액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결제 자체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고객이 많아져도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다른 이제 payment 같은 경우에는 그게 잘 유연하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을 정말 중요하다라고, 너무 좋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그렇게 이제 스타트업에서 유연하게 적용할 수 있는 payment 서비스이기 때문에 아까 제가 했던 방법처럼 약간의 아이디어만 있으면은 결제를, 사실 결제 붙이는 건 다 개발팀에서 해야 되는 부분이라 사업하는 사람의 프로덕트 레벨에서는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그 구독이 붙기 전까지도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많다. 그래서 사업단에서 되게 많은 트라이얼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전 되게 만족스러웠습니다.